안녕하세요. 선한투자연구소의 뉴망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칠일 목요일 선투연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어제는 코스피가 하락했고요. 코스닥 환율도 하락했습니다. 금리는 소폭 상승했습니다. 어, 코스피 삼천 터치 K 프리미엄 시대. 어, 개인 머니가 끌고 풍부한 유동성으로 일 년간 육십삼 조를 순매수했다고 합니다. 어, 반도체, 배터리 등 차세대 먹거리로 중무장을 했다고 하는데요. 어, 이제 코리아 디스카운트 시대에서 코리아 프리미엄 시대가 열렸습니다. 이유는 한국이 사 차 산업 강국이기 때문입니다. 코스피 삼천 시대 천사백오십칠에서 삼천이십칠까지 동학개미가 쓴 이백구십삼 일의 드라마. 네, 일 년도 안 돼서 네, 어, 천사백오십칠, 네, 삼월 십구일에 최저치로 하락을 했다가, 어, 삼천을 드디어 돌파를, 어, 어제 했습니다. 어, 얼어붙었던 국내 증시, 네, 어, 지금, 어, 삼천이라는, 어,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을 가게 되었고요. 어, 예탁금이 칠십 조에 육박을 하, 하는 사상 최대 금액이 지금 몰리고 있습니다. 어, 이제는, 어, 주식 투자가, 어, 대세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어, 코스피 삼천 시대에 반도체, 비비아이지, 반, 바이오, 어, 배터리, 인터넷 게임이죠. 한국 기업의 진화, 황금 포트폴리오가 증시를 이끈다고 하는데요. 한국과 미국과 중국의 그 주식을 좀 비교를 해봤습니다. 자, 한국은 미래 산업 중심의 다양한 포트폴리오로 아이티, 반도체, 배터리, 바이오, 인터넷, 자동차 이런 주식들이 강세고요. 어, 미국은 제조업 비중이 낮은 초대형 기술주 중심의 구조입니다. 아이티, 인터넷, 자동차, 금융, 소비재 이런 회사들이, 어, 강한 힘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어, 한국과, 어, 다른 점은 좀 제조업 비중이 낮다는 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중국은 내수와 은행주 중심으로 천구백팔십 년대에 한국과 유사하다고 하는데요. 어, 여기 보면은 뭐 은행, 보험사가, 어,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코스피의 미래는 밝습니다. 이유는 한국이 사 차 산업과 제조업 강국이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고부가가치 사 차 산업 제조업 국가입니다. 자, 주요국의, 주요국의 주요, 어, 주가지수 피이알을 비교를 해보면요. 어, 한국이 뭐 미국, 영국, 일본, 중국, 인도, 대만에 비해서 가장 퍼가 낮습니다. 네, 그래서 한국 주식은 아직도, 어, 굉장히 저평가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삼천 피의 원동력은 미래 산업 중심의 체질 개선이 원인이 되었다. 네. 어, 코로나를 거치며 시총 상위 종목이 아이티, 배터리, 바이오 등으로 재편이 됐고요. 어, 중국은 금융과 미국의 빅테크와 어, 달리 다변화된 산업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경쟁력이라고 합니다. 어, 주요국 증시에 비해서 여전히 저평가됐다고 하는데요. 어, 미래 산업이라는 것은 사 차 산업을 뜻하죠. 그래서 미래가 밝다고 보여집니다. 네, 미국 인플레 실적 불확성 조정장 대비 커지는 경계론, 어, 삼천 찍었지만, 어, 앞으로 조정을 대비해야 한다는 그런 의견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어, 조정이 있을 수, 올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대세는 상승이고요. 어, 세계에서도 가장 빠른 상승 속도로, 어, 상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일 주택 일 분양권자 삼 년 내 집을 팔면 양도세 중과를 면제를 한다고 하네요. 정부에서 세법 시행령 개정안을 발표했다고 합니다. 어, 부동산 에너지세는 더 올릴 계획이 없다고 합니다. 자, 내년부터 비트코인의 최고 오십 퍼센트의 상속세, 어, 이십 퍼센트의 양도세를 물린다고 하는데요. 자, 어, 이 내용을 쭉 읽어보시면은, 어, 내년부터, 어, 이백오십만 원, 일 년에 이백오십만 원의 기본공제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양도세를 이십 퍼센트를, 어, 부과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가상화폐로, 어, 오백만 원을 벌었다고 하면은, 음, 이백오십만 원이 공제가 되니까, 어, 나머지 차익 이백오십만 원의 이십 퍼센트인 오십, 오십만 원의 그 세금이 부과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가상화폐로 오천만 원을 벌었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오천만 원을 벌었다고 하면은, 어, 사천칠백오십만 원에, 어, 이십 퍼센트의 세금을 내게 되는 것이니까, 네, 거의 뭐 천만 원에 가까운 뭐, 어, 그런 세금을 내게 될 것 같습니다. 뭐, 네, 이십 퍼센트의 세금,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삼성의 두뇌 찾은 이재용, 몇백 배의 책임감으로 미래를 선점하자. 네, 자, 미래라는 단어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선점이라는 단어도 굉장히 중요하죠. 자, 그런데 우면동에 삼성 리서치 연구실이 있습니다. 저는, 어, 이곳이 삼성의 가장 중요한 그런 연구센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자, 여기를 지금 삼성의 두뇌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양재동의 미래는 굉장히, 어, 밝다고 보여지고요. 어, 삼성의 최고 브레인들은 우면동에 모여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이재용 부회장 에이아이 등 미래 산업에 관련된 발언을 보면요. 도전자, 창업을 한다는 각오, 새로운 미래, 미래를 선점하자, 미래 기술 확보, 이런 글들을 어, 볼 수가 있는데요. 어, 리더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덕목은 정확한 방향 제시죠. 그래서 어, 이런 부분에서 이재용 부회장님은 굉장히 방향성을 잘 어, 유지하고 있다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선행기술 연구 삼성 어, 리서치 방문, 그래서 미래 산업의 현장을 점검했다. 그리고 어, 메모리 반도체 스마트폰 티비에 이어서 미래 걸린 파운드리 인공지능 식스지 차세대 세계 일 등 육성에 역량을 집중하겠다. 자, 이것을 보시면은 어, 지금까지 삼성의 어, 트렌드는 메모리 반도체, 스마트폰, 티비였고요. 어, 앞으로의 트렌드는 파운드리, 인공지능, 식스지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죠. 네, 현대기아차 미국에서 선방, 지엠, 도요타보다 잘 버텼다. 네, 모두 어, 판매량은 감소했지만 어, 지엠의, 지엠이나 도요타의 두 자릿수 감소가 아닌 어, 현대기아차는 한 칠 점 육 퍼센트의 어, 판매가 감소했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나름대로 선방을 한 것이죠. 자, 현대기아차의 미국 선방의 비결은 에스브이, 에스유브이와 품질 향상이 이유입니다. 네, 지금 미국에서는 에스유브이에 대한 선호도가 굉장히 높고요. 어, 현대기아차는 어, 해마다 또 새로운 모델이 나올 때마다 어, 품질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어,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올해는 더 크게 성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미국의 배터리 이 공장 증설에 일조를 조달했다고 합니다. 자, 에스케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반도체도 굉장히 잘하고 있는데요. 이 배터리 쪽에서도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어, 미래 가치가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구 위에서 오 위로 사 단계 상승하였다고 하는데요. 이거는 엄청난, 어, 속도의, 어, 성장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수입차 작년 판매 사상 최대. 네. 테슬라를 제외해도 이십칠만 대를, 어, 넘게 판매를 했다고 하고요. 어, 가장 많이 팔린 모델은 벤츠 이이오공이라고 합니다. 만 삼천 대가 팔렸다고 하는데요. 네, 어마어마합니다. 네, 수입차의 판매가 줄지 않았다는 것은 한국의 고소득층은 코로나로 인한 경제적 타격이 없는 사람이 많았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한국이 사 차 산업 강국인 것이 이유입니다.
자, 먼지통을 알아서 비우는 청소기. 네. 자, 청소기를 사용해 보시면 그 청소기에서, 어, 먼지통을 자주 갈아주지 않으면 그 청소기의 성능이 굉장히 많이 저하가 되고요. 어, 이게 또 굉장히 번거롭고 지저분한 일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어, 하고 싶지 않은 일 중에 하나죠. 그런데, 어, 청소기 본체가, 어, 알아서, 어, 먼지통을 비워준다고 하니까 이것은 아주 좋은 혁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역시 한국은 프리미엄 제조업의 강국입니다. 자, 카카오의 몸값 일조 자회사 일곱 개로 늘었다. 네, 카카오가 요즘에, 음, 전방위적으로 굉장히 잘하고 있는데요. 금융 쪽으로도, 어, 네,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의 미래는 밝고요. 네, 카카오는 판교에 어, 회사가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 현대차 외국인 보유율 아직 코로나 전 수준을 회복하지 못했다. 자, 외국인들이 코로나 이전에 보유했던 물량이, 어, 현재보다 더 많다는 것이죠. 이것은 앞으로 외국인이 한국 주식을 더 살 수가 있다는 뜻이고요. 어, 외국인이 한국 주식을 더 사게 되면은 코스피는 더 오를 여지가, 어, 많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는 올해, 어, 사천 포인트 돌파를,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달라진 주식 문화가 주가 삼천 터치의 원동력이다. 자, 동학개미 운동의 선봉장 존리 님이, 어, 기사에 나왔는데요. 어, 동학 운동, 어, 동, 동학개미 운동의 선봉장 존리님, 네, 어, 아주 좋은 인사이트를 많이 주셨고요. 네, 어, 그리고 투자자들에게 그 좋은 정보를 많이 주시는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이분은, 어, 집, 차를 사지 말고 주식을 사지 말라, 뭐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어, 저는 집을 먼저 사고 주식 투자를 그 다음에 하는 것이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 주식을 오를 것 같아서 사는 것이 아니라 갖고 싶어서 사야 한다. 네. 음, 그 회사의 어떤 그 매력에, 어, 푹 빠져야 된다는 그런 의미를 보여지는데요. 굉장히 의미가 깊은 말입니다. 주식이 오를 것 같아서, 돈을 벌 것 같아서 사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좋은 기업의 일부분을 내가 계속 소유를 해야 되겠다. 네, 굉장히 좋은 투자 방법이라고, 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판교 옆에 성남 고등지구에 새해 첫 로또 분양이 있는데요. 어, 이름은 판교 밸리 자이입니다. 총 사백, 어, 삼백오십 가구가 공급이 되는데요. 아파트가 삼백오십 가구고 오피스텔이 이백팔십이 실입니다. 네, 그래서, 어, 숫자상 그렇게 크게, 어, 차이가 나지는 않지만 아무래도 사이즈에서는 좀 차이가 있겠죠.
자, 아파트와 오피스텔을 한 단지에 함께 분양하는 경우가 요즘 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분양가가 오피스텔이 더 높다는 것도 굉장히 이례적입니다. 자, 판교는 일자리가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오피스텔이 틈새 투자처가 될 것으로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강남 삼 구 아파트 누가 샀을까? 네 가구 중 한 곳은 지방 거주자가 샀다. 어, 비서울 거주자가 비중이 역대 최고라고 하는데요. 네. 음, 작년에 뭐 강남의 집값이 많이 오르니까 그 지방에 있는 그런 현금 부자들이 어, 앞으로 화폐 가치의 하락을 염려를 해서 어, 그래서 어, 어떤 에셋 파킹의 의미로 어, 강남의 아파트를 많이 사지 않으셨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누가 미친 집값을 만들었나? 자, 임대사업자가 사라지자 집값이 더 오른 셈이다. 네. 자, 갭 투자자들을 집값 상승의 원인으로 보았었는데요. 어, 솔직히 요즘에 갭 투자자들은 거의 없고 요즘엔 실수요자들이 집을 사는 그런 형편이죠. 예, 그래서 부동산 정책이 뭐 스물네 번, 스물다섯 번 실패했다는 이야기들이 많은데요. 제가 봤을 때 정부의 부동산 정책은 어, 성공이라고 보여집니다. 어, 그것은 정부 입장에서 그렇습니다. 정부의 목적과 어, 나의 목적은 틀린 것이죠. 근데 정부는 정부가 원하는 소기의 목적을 달성했다고 보여집니다. 자, 세계은행 V자 반등이 어렵다. 경제위기 장기화를 직시해야 한다. 자, 세계은행이 겨-, 세계 경제가, 어, 그렇게 쉽게 반등하기는 어렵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세계 경제의 반등과 주식 부동산을 연관지어서 생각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어, 역대 그 경제적인 흐름을 보시면은 경기가 안 좋아도 주식과 부동산이 오르는 예는 흔하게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투자의 제일 원칙은 경기와 부동산 주식은 일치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자, 두 번째 매일경제신문 보시겠습니다. 네, 유가는 하락했고요. 금값은 상승했습니다. 자, 소나타보다 싼 테슬라, 페북 안경, 역대급 기술 빅뱅을 예고한다. 자, 실리콘밸리가 사 차 산업을 선도합니다. 하지만 제조업은 좀 약하다고 볼 수가 있죠. 자, 이천이십일 년 실리콘밸리 십 대 혁신 기술을 이렇게 신문기사에서 다뤘는데요. 어, 전 세계 최고의, 어, 기업들이 모여있는 곳, 실리콘밸리죠. 네, 그래서, 음, 어, 첫 번째 인공지능과 반도체, 그리고 두 번째 전고체 배터리, 세 번째 증강현실, 뭐, 네 번째 클라우드, 어, 다섯 번째, 어, 전기차, 그 다음에, 어, 디지털 전환 돕는 솔루션, 네, 그리고, 어, 원격 협업, 소프트웨어 보편화, 그리고 핀테크, 배송 혁신, 그리고 통신혁명 파이브지, 이런 것들이 나왔습니다. 음, 앞으로 미래를 바꾸는 것은 이런 사 차 산업의 기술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코스피가 천에서 삼천까지 갔을 때까지의 그 여정을 이렇게 그래프로 표시를 했는데요. 어, 코스피가 천을 돌파하고 이천을 돌파하고 이제 삼천을 돌파했습니다. 이제는, 어, 사천을 돌파할 때가 왔다고 보여집니다. 자, 중금리 대출로 승부수 삼천오백만 고객을 공략한다. 네, 카카오페이가, 어, 대출과 금융에서도 앞서가고 있고요. 어, 카카오페이의 미래가 굉장히 밝다고 보여집니다. 어, 임대차법 후에 오 개월 서울 전셋값 직전 오 년만큼 올랐다. 네, 직전에 오 년만큼 오른 것이 임대차법 후에 오 개월 만에 올랐다는 것이죠. 자, 팔월 이후에 상승폭이 폭이 일억이고요. 어, 그 이전 사 년 팔 개월간의 상승폭이, 어, 일억이라고 합니다. 네, 상승 속도가 점점 빨라진다고 하는데요. 전세가 상승의 주 원인은 임대차법입니다. 자, 이제 그 또 새롭게 봄 이사철이, 어, 이제 다음 달부터 다가오게 되는데요. 어, 이사는 가을보다는 봄이 더 그 어떤 물량 면에서 큽니다. 그 이유는, 어, 가을에는 학기가 바뀌지만 봄에는 학년이 바뀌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 우리가 작년 가을에 경험했던 그 전세난보다 더 심한 전세난을 올 봄에 경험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강남 아파트 네 채 중에 한 채 외지인이 샀다. 아까 한국경제신문에서 본 내용이고요. 자, 이스라엘이 광속 코로나 대응을 하고 있는데 유월까지 전 국민의 접종을 끝낸다고 합니다. 자, 작년 십이월 말에 접종을 시작한 이스라엘이 유월까지 전 국민의 접종을 끝낸다고 하면, 그러면 올해 이 분기나 삼 분기에 접종하는 그런 국가들은 전 국민 접종이, 어, 내년 초로, 어, 그렇게 미뤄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전 세계의, 전 세계, 전 세계의 그 백신 접종은 이천이십이 년도에 에, 가 돼야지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네, 제가 예상한 것보다 상당히, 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저는 한 석 달 정도면은 접종이 끝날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이렇게, 음, 국민의 그 어떤 협력이 그 굉장히 높고, 어, 그 다음에 작은 국가인 이스라엘도, 어, 전 국민 접종에 육 개월 정도가 걸린다고 하니까요. 네, 좀 시간이 제 생각보다 더 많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 자, 부동산 정책의 반면 교사들. 자, 루마니아 자가보유 구십칠 퍼센트. 네, 그래서 주거 환경이 최악이다. 이제 이런 것들인데요. 자, 일 가구 일 주택법은 재앙입니다. 어, 정부에서 좋은 삼십 평대 아파트를 누구에게나 한 채씩 주면 문제는 저절로 사라지게 되겠죠. 그런데 국민에게 백만 원씩만 나눠줘도 재정이 휘청거리는 그런 상황이죠. 그런데 집은 백만 원의 백 배가 아닌 오백 배의 자금이 듭니다. 네, 보통 오억 정도의, 어, 자금이 들겠죠. 삼십 평대 아파트를 하, 어, 한 채씩 주기 위해서는요. 결국 불가능하죠. 그래서 시장에 맡겨야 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칠일 목요일 선투연신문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